자, 갑니다. 안동역에서 자, 뮤직 큐! 큐! 하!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내 생영아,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, 새벽부터 어둠이 끝까지 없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, 기다리는 내 마음은 너무 너무나 기적속이 끊어진 밤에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영아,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, 새벽부터 어둠이 끝까지 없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, 기다리는 내 마음은 너무 너무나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 너무 너무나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. 어머, 어머, 나 오늘 어머 언니 고마워. 어머, 감사합니다. 어머, 복 받을게요. 응. 어. 어. 고마! 팁 안 주라면 저리 비켜봐. 응, 그래. 어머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야, 오늘 에? 어머나, 어머 세상에. 어머나, 어머나, 어머, 어머, 언니 고마워. 어머, 어머, 진짜 새 손님이 와갖고 지랄하고. 어? 너하고 또 올까? 알았나? 알았다. 어, 기다리라. 어. 어머, 고, 감사합니다. 아, 야, 아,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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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, 어머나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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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, Thank you. 어, 세상에. 아, 이거 거실려 달라고요? 아, 안 와본다고요? 어, 그래, 알았어. 어. 아우, 어, 아유, 다행이다. 돈 달란 소리 안 해갖고. 어, 그래. 아우, 세상에. 아? 어머, 세상에. 언니 고맙습니다. 어, 언니가 손님. 어, 어머, 고마워, 언니. 어, 고맙다. 어, 사랑한대. 어머나, 뭘 이런 걸 주시고 그랬어. 자, 서비스. 음, 나 방댕이가 이쁜 게 방댕이 찍었지. 어? 어머, 어머니, 감사합니다. 어, 고맙습니다. 아우, 무슨 돈이 있으시다고 이렇게 많이 주시. 못 받을게요. 오늘 저녁에 가셔서 임신 한번 하세요. 그래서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우, 세상에. 맞아. 여 팔아서 뭐 할 것이요, 지랄하고. 그지? 어, 어, 여 팔으면 개뿔이나, 어, 그거 남어. 어, 뭐, 이거 뛰고 저거 뛰고 개뿔이나 남는 것도 없어. 어. 근데 이거, 요건 다 진짜 남는 거네. 응, 응. 어머, 세상에, 감사합니다. 어머, 세상에. 저기, 오, 오만 원, 어, 우리 신사임당 대급 박주원 오빠. 어, 오빠 뭐 기대기 즐겁게 해준다는데 뭔 노래 듣고 싶은가? 에? 뭐라고 씹으러 싸는 거야? 뭔 노래? 신나는 노래? 어, 알겠어, 오빠. 응. 어머, 잠깐만. 언니요? 언니? 나 이, 이거 좀 주시오. 어머, 육수가 겁나게 흐르네. 응. 응, 그래, 응. 응, 그래, 응.
돈 팁 주려고.
응. 응, 그거 하나만 줘. 응, 아유, 응. 고마워. 응. 아유, 땀이 많이 나갖고 추접스러워 보여서 그래. 이제 들어가. 아, 추접스러워라 진짜. 이것도 돈 달래네 이 지랄하고. 응, 세상에. 자, 응, 아유, 세상에. 응. 아, 아, 맞아. 공짜가 어딨어. 응, 응. 자, 그 신나는 노래 하나 우리 오빠야를 위해서 하나 더 해드릴게요. 음, 그래요. 자, 어, 간만에 어, 뿐이고 한번 할게. 어, 뿐이고. 오케이 말이. 어, 오케이 말이. 응, 그래. 어, 어. 자, 왜냐면 저 오빠들이 어, 멋있긴 멋있는데 국산이 아닌 것 같아서 그래. 어, 그지? 어, 자, 근데, 어, 그러니까 잘 알아듣고 해야 돼. 그죠, 뭐? 응, 그래. 어, 나는 어, 모든 국민을 다 사랑하고 어, 전 세계, 전 지구에 있는 모든 분들을 사랑해요. 응, I love you. 응, 그래. 어, 자, 谢谢, 谢谢. 응, 그렇지. 응. 갑시다. 쭉. 뿐이고, 뿐이고, 뿐이고. 내 사랑은 여자 키 누른 거야? 여자 키 눌렀어? 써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라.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 마주보고 가고 이만 아프면 당신 웃음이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여러분뿐이고 돈 많아도 여러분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여러분뿐이라. 여자!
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여러분뿐이다. 힘든 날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젊은 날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여러분뿐이고 돈 많아도 여러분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여러분뿐이다. 뿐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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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뿐이다. 어떻게 괜찮았어요? 어, 고마워요. 어, 아유.